그 사람 오늘도 언니 데리러 왔으면 확실한 거야. 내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언니가 둔한 거라니까.
무슨 소리야?
언니 남자친구 생겼대. 아침마다 모시러 오신대.
정말?
사건이다, 사건.
나도 같이 가.
어딜 간다는 거야?
아, 산책 좀 하겠다는데 왜.
들어가라니까.
언니, 언니! 지금 가면 볼 수 있는 거야?
오늘 안 와.
그럼 언제 오는데?
니네들 정말 이럴 거야?
왜들 그래? 아침부터?
이모, 언니가요.
진짜 정말 그 성질머리로 무슨 음식을 만든다고.
아, 넌 이 시간에 어딜 갔다 오는 거야?
엄만 직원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?
다녀오겠습니다.
어, 그래.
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
응.
아버지가 왜 이걸 하세요? 주세요. 제가 할게요.
아, 됐다.
언니는 집에서 뭐하냐?
발목이 아프시댄다. 들어가자. 다 놀아.